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이슈에 따라서 개별 종목의 등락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도체 섹터는 엔비디아 목표 주가 상향과 또 에이아이람의 자체 에이아이 칩, 또 개발 소식 등으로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눈치 보기 속에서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흐름인데요. 특히나 지금 씨피아이라든지 또 피피아이 이 발표 등을 앞두고 관망세가 좀 두터운 시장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도 뭐 좀 잔잔하게 흘러갈 것 같기는 하는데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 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한글과 컴퓨터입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이 오월달 또 가정의 달에 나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한글과 컴퓨터의 주가의 흐름은요. 자, 일월 이십이일 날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한번 내려와서 쭉 흘러가는 이런 횡보 장세였다가 이제 사월을 보내고 오월로 접어든 시점부터는 이렇게 말아서 올라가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러다가 잠시 주춤하는가 싶더니 바로 이렇게 올리면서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자, 전일 대비 십칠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종가 마무리 일단 했습니다. 시간의 소폭 좀 하락하긴 했지만 최종적으로 볼 때는 이만 구천구백오십 원으로 최종 마무리가 됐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자, 한컴 관련해서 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졌고, 자, 휴일을 보내고 나서 당장 내일 목요일 어떻게 주가 향방이 달라질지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셔서 영상 이렇게 키게 되었는데요. 뭐 사실상 그동안은요, 아무래도 오피스 시장에서 이 마이크로소프트에 좀 많이 다소 밀려왔어요. 그런데 이번에 클라우드 기반의 제품 비중이 늘어나면서 영업이익도 전년 대비 백육십 퍼센트나 크게 급증을 했습니다. 특히나 이 자사 제품군의 새로운 기술 트렌드, 인공지능 클라우드를 적극적으로 좀 채용을 하면서 더 큰 수익성을 좀 끌어내고 있거든요. 뿐만 아니라 지금 챗 지피티 개발사죠. 오픈 에이아이가 또 새로운 모델 공개했다는 소식 덕분으로, 자, 이게 바로 오픈 에이아이 최고 기술 책임자가요, 이 새로운 또 에이아이 모델 지피티, 자, 포오, 이 지피티 포를 공개하고 시연하면서요. 사실 그동안 한글과 컴퓨터는요, 에이아이 산업에 뛰어들기 위해서 적극적인 투자와 함께 자, 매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특히 자회사인 한컴 라이프케어가 이 또 사업 안정화 그리고 매각을 추진 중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분기에는 흑자 전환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 연내 매각을 추진 중에 있어서 향후 기업 가치는 아마 오피스와 그리고 에이아이 산업으로 평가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한컴그룹 이렇게 최근에 엠에이 등의 다소 좀 파격적인 에이아이 지금 사업자로서도 진화 중에 있다. 한마디로 지금 탈바꿈 중에 있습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앞서서도 또 스페인이란 나라 에이아이 생체 인식 기업 페이스와 또 투자 협약을 체결하기도 했었고요. 여기에 또 이 대 주주로도 등극하는 등의 적극적인 투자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생성형 인공지능 에이아이 스타트업 기업이죠. 포티투마루에 사십억 정도 투자를 해서 비투지라든지 또 비투비, 또 비투씨까지 에이아이 서비스를 지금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분을 통해서 에이아이 기술 확보 및 경쟁력 강화 차원에서요. 자, 여기에 플러스 알파 또 전자문서 기업이죠. 클리소프트를 인수하기도 했고, 오픈 에이아이가 지금 준비 중에 있는 또 에이아이판 앱스토어, 지피티 스토어에 또 동사의 제품 입점을 이미 계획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상 이제 앞에 보세요. 에이아이 테마는요, 충분히 십 년을 내다볼 수 있는 테마이다 보니까 이렇게 최근에는요, 한글과 컴퓨터가 에이아이 지금 시대의 수혜주로서 다시 한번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습니다. 크게는 자회사 매각 호재도 있고 또 호재라는 실적도 있고, 그래서 향후에 올해 에이아이 클라우드 매출 확대를 통해서 특히 에스디케이, 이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인데요. 이 모듈화에 따른 해외 매출 비중도 확대가 될 거고, 또 라이프 케어 방산 부분의 매각, 또 에이아이 관련 기업의 엠에이 등에 주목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지금의 주가 흐름상 이제 다시 한번 더 크게 치고 올라갈 텐데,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인 상승 흐름으로 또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한글과 컴퓨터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재료와 또 이슈가 될 만한 모멘텀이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그냥 고점에 계속 물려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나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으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이 정보를 좀 여러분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오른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당장 내일이죠. 목요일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자, 한글과 컴퓨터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요. 한글과 컴퓨터에 그냥 한컴이라고 줄여서 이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할게요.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한 발 빠른 이 피드백이 또 가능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한컴과 통해서 에이아이 클라우드로 지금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사실 오픈 시장, 오피스 시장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밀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자, 클라우드를 통해서 오히려 제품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전년 대비 백육십 퍼센트나 크게 급증했다. 자, 뿐만 아니라 지금 실적 성장을 통해서 한글과 컴퓨터가 지금 증권가에서 이미 호전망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 호실적이 발표가 됐는데 일 분기 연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삼십 점 칠 퍼센트 정도 늘어난 오백사십육억, 영업이익도 백육십일 점 구 퍼센트 성장한 육십사억입니다. 자, 이런 이슈를 안고 또 실적에 대한 여러분 기대감 급등하고 있는 거고요. 자, 이와 맞물리면서 지금 한글과 컴퓨터, 특히나 본업과 기대가 된 에이아이 신사업까지 지금 진출 계획 세워놓고 있잖아요. 여기에 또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에이아이가 또 새로운 에이아이 모델을 공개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이 내용이었거든요. 그래서 또 이런 이슈를 안고 다시 한번 주가는 더 크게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 오픈에이아이 최고 기술 책임자가 새로운 에이아이 모델 바로 지피티 자, 포를 공개를 하면서 더 큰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글과 컴퓨터가 여러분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업으로 탈바꿈하면서 시장의 이목을 끌고 있고요. 적극적인 투자와 더불어서 또 매각 인수 합병까지 한마디로 전반적인 좀 체질이 개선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귀추가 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충분히 새로운 이슈를 통해서 미래가 보이기 때문에 주가는 이렇게 반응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핵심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줘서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고 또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 마음이 불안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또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당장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여러분 올라가서 잠시 조정 가능한 싶다 바로 또 올렸잖아요, 여러분. 그쵸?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자, 주가는 어떻게 된다? 올라갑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여러분 대응하시라고 지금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또 세력들은요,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여러분 구간 구간에서 물량 뺏기거나 털림이 없도록 충분히 대응과 더불어 추-, 추가적인 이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정보가 중요한지 아세요?
만약에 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단순한 차트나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란 말이죠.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수급이 몰리면서 다시 추세를 잡고 올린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나한테 이렇게 믿을 만한 정보가 있느냐 아니면 없느냐 이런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자, 한글과 컴퓨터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말씀드렸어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한컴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개개인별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이 타이밍 싸움에서 이기신 분들이 결국 좋은 결과를 얻어 가시는 거니까요. 자, 이런 기회 확실하게 놓치지 마시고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올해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자, 오월달 여러분 가정의 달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자, 오월달이잖아요. 바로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특별 선물인데 바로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이거든요. 자, 여러분 특히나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 되는데요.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 계시죠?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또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 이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최소 원금 확보, 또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 영상 보시는 순간 다 손절 없이도 반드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종목은 정말 심상치가 않거든요. 바로 저점 공략주입니다. 특히 이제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황금주인데, 자, 상승 재료 그리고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세 개입니다. 여기 특히나 이슈가 될 만한 바로 에이아이라든지 또 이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좀 엮여 있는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 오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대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전 그래서 이 종목은 당연히 오월에 주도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크게는 이렇게죠. 자, 에이아이라든지 또 이차전지, 또 반도체, 또 중국, 이 자본까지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오월 주도 테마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최근에 자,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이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시노펙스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무엇보다도요, 유보율이 지금 오천 퍼센트란 말이죠. 보통 한 기업이요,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기본적으로 자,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가 당연히 나오면서 크게 한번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매출이 유보율이 이 정도다 보니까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주들은요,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이 말은 뭐다? 자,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 특히 자본금, 뭐 자본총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뭐 인수합병한다고 이슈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겁니다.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뒤늦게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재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하고 있고 현재도 끊임없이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 자, 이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가져오셨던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그동안 보내주신 인증샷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 나도 오월 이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당장 좀 어떻게 내가 주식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주주 카톡방과 함께 텔레그램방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요. 자, 일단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여러분 궁금하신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점도 해결해 드리고, 특히 저랑 함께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셨던 분들, 평소에 좀 이해가 안 되셨던 분들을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고 채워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는 것처럼 또 저는 카톡방 이외에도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은 아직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자, 이 번호 있죠? 텔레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그리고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도 있으니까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남기시게 되면 일단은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좀 주식 공부하시면서 자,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여러분 앞으로는요 꾸준하게 오늘을 계기로 해서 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꼭 대박나세요.